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백만원 후반대 성능 좋은 십팔 인치 게이밍 노트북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로그 스트릭스 G 십팔 의 게이머를 위한 battle station. 주요 특징 한눈에 살펴보기. 인텔 코어 아이 세븐 만 삼천육백오십 에이엑스 프로세서, 십사 코어 및 이십 thread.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천육십, 최대 백사십 더블유 TGP 엔비디아 어드밴스드 옵티머스 및 MUX 스위치 적용. 혁신적인 사십오, 칠십이 센티미터 노트북, 십육 대 십 화면 비율로 즐기는 생생한 게임 플레이. Tri-fan cooling 기술, full-size heat sink 및 Conductonaut Extreme Liquid Metal로 cooling 극대화. 돌비 애트모스 기술, 압도적인 콘텐츠를 위한 돌비 비전 및 애트모스. Aura Sync 지원, customizing 가능한 RGB lighting 키보드. 새로운 스트릭스 G 십팔으로 게임에서 승리하세요. 십삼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만 삼천육백오십 에이엑스 프로세서와 Dynamic Boost 시 최대 백사십 더블유 티지피를 자랑하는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천육십 노트북 지피유로 모든 최신 게임에서 우위를 점해보세요. 또 전용 MUX 스위치와 엔비디아 어드밴스드 옵티머스가 지원하는 스트릭스 G 십팔은 하드웨어의 진정한 잠재력을 발휘합니다. Quickly Gen 사 엑스 포 에스에스디 storage와 기본 팔 지비 엑스이에 사천팔백 메가헤르츠 디디알 오 램을 갖춘 강력한 게이밍 노트북으로 대용량 에어 게임과 까다로운 멀티태스킹 작업을 매우 손쉽게 수행합니다. GPU 파워 극대화. 최상위 부품들, 특히 지피유의 성능을 극대화할 경우 전력이 필요합니다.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천육십 노트북 지피유는 Dynamic Boost를 통해 백사십 더블유 티지피까지 가능해 지피유의 성능이 극대화됩니다. 선명한 화질로 정확하게 포착하세요. 스트릭스 G 십팔은 모든 상황을 위한 초고속 패널 옵션을 제공하므로 적을 한순간도 놓치지 않습니다. 십육 대 십 패널을 탑재한 스트릭스 G 십팔은 치열하게 전개되는 총격전에서도 완벽한 픽셀 정밀도를 제공합니다. 또한 스트릭스 G 십팔은 FHD 백육십오 헤르츠 패널과 함께 사용할 수 있으며 각 타입은 환상적인 색상, 돌비 비전, Adaptive Sync 지원 및 뛰어난 시청 및 보기 경험을 위한 팔십구 퍼센트의 스크린 대 바디 비율을 제공합니다. Full surround 통풍구. 뜨거운 공기를 효율적으로 배출하기 위해 G 십팔의 통풍구를 재설계하여 공기 흐름을 최적화했습니다.
통풍구를 재설계하여 공기 흐름을 최적화했습니다. 노트북 후면 전체를 통풍구로 만드는 것 외에도 지십팔은 측면 통풍구를 유지하여 뜨거운 공기를 시스템 밖으로 더욱 빠르고 효율적으로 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heat sink를 통풍구에 더 가깝게 이동 배치해 뜨거운 공기가 노트북 밖으로 빠르게 배출될 수 있는 경로를 제공하고 뜨거운 공기가 재순환되지 않도록 방지합니다. Full-size heat sink. 스트릭스 지십팔은 사백십사 개의 heat sink 핀을 갖추고 있으며 각각 영 점 일 밀리미터의 초박형 구리핀이 배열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구십이 퍼센트 증가한 포면적과 함께 더 높은 밀도와 더 낮은 공기 저항을 가능케 합니다. 새로운 full-size heat sink는 일반적인 노트북 heat sink 크기의 두 배에 달하며 장치 후면 전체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Tri-fan 기술. 모든 고성능 노트북의 중심에는 탁월한 cooling 솔루션이 있습니다. 로그의 새로운 Tri-fan 기술은 정밀하게 계산된 cutout 설계 통해 외부 공기를 유도하여 공기 흐름을 내부 부품으로 직접 보내어 모든 상황에서 일정 온도의 쾌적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세 번째 보조팬은 지피유에서 생성되는 열을 heat sink로 직접 전달하여 긴 비디오 렌더링 또는 gaming 시 쾌적한 구동 환경을 제공합니다. Conductonaut Extreme Liquid Metal. 이천이십삼 스트릭스 지십팔은 liquid metal의 열전도를 더욱 향상시키도록 서멜 그리즐리의 최첨단 Conductonaut Extreme Liquid Metal을 사용합니다. 이 인듐 및 갈륨 기반 화합물은 더 높은 열 전도성을 제공하며 CPU 및 GPU 온도를 최대 십오 도 낮춥니다. 로그 독점으로 사용하는 이 liquid metal은 노트북에서 구현할 수 있는 최고의 열전도율을 보여줍니다. 최대 일곱 개의 포괄적인 heat pipe. 스트릭스 지십팔의 포괄적인 발열 제어 설계에는 CPU, GPU, 램에서 열을 흡수하는 확장된 heat spreader가 포함됩니다. 일곱 개의 heat pipe와 함께 이전 세대에 비해 마더보드의 총 적용 범위가 이십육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로 증가한 이 광범위한 발열 제어 솔루션은 시스템의 전체 성능, 안정성 및 수명을 유지하고 확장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영 데시벨 ambient cooling. 영 데시벨 기술로 가벼운 작업 시에는 무소음에 가까운 조용한 cooling 성능을 즐겨보세요. 조용 silent mode에서 cooling 시스템은 일상적인 작업 중에 모든 팬을 꺼 수동으로 열을 발산합니다. 이를 통해 작업에 집중하고 영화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CPU 또는 GPU 온도가 상승하면 팬이 자동으로 다시 켜집니다.
영 점 일 밀리미터 초박형 핀. 뜨거운 공기는 영 점 일 밀리미터의 얇은 초박형 구리핀이 배열된 네 개의 heat sink에 의해 발산됩니다. 이 핀은 일반적인 솔루션의 절반 크기로 밀도가 높아 열발산에 더 효과적이며 공기 저항이 낮아 공기가 부드럽게 흐르도록 합니다. 최대 사백십사 개의 heat sink 핀은 효율적으로 열을 방출하고 부품들이 더 오랫동안 높은 성능으로 작동할 수 있게 합니다. 먼지 필터. 제피러스 지십사에 처음 도입된 먼지 필터가 로그 스트릭스 십팔의 공기 흡입구에 적용되었습니다. 먼지가 장치 내부에 축적될 경우 열을 가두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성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 먼지 필터는 먼지를 차단하여 씨피유와 지피유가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작동하게 하며 공기 흐름을 원활하게 합니다. 쿨 존 키보드. 장시간 게임을 하게 되면 내부 부품 및 키보드에 열이 발생합니다. 키보드를 시원하게 유지하기 위해 더블유에이에스디 키 주변에 작은 통풍구를 설치함으로써 노트북 내부로 시원한 공기를 유입시켰습니다.